네, 안녕하십니까. 명승권TV 명승권입니다. 아까 유튜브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갖고 아마 그 LTE 인터넷이 지금 끊겨서 도저히 안 됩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제가 직접 녹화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바로 서초역과 그다음에 서초경찰서 사이에 있는 대로변에 있는 거기 메인 대로변입니다. 여기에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여기 메인 집회 현장입니다. 서초역, 왼쪽이 서초역이고요. 이쪽 오른쪽 앞쪽으로 가면 서초경찰서 쪽, 여기가 중앙지검인데 대검찰청 이쪽이죠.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이건 진짜 이거 완전 옛날 60항쟁, 그 촛불 집회 다 합쳐놓은 것만큼 많은 것 같아요. 야, 이거 사람들 엄청납니다. 이거. 도로변까지. 지금 여기가 메인이지만 여기 말고도 저쪽 서초역에서 교대역 사이에도 대로변이 꽉 차 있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스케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